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시죠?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쉽게 피로해지며 사소한 감기 한 번 걸려도 예전보다 훨씬 오래 고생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변화를 당연한 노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그 원인 중 상당 부분이 바로 단백질 부족에서 비롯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영양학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겪고 계신 일상의 변화와 그 속에서 찾은 희망적인 해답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단백질이라는 작은 관심이 어떻게 우리 삶의 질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지 따뜻한 마음으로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요즘 들어 계단을 오를 때 숨이 많이 차거나 무거운 물건을 들기가 힘들어졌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변화는 대부분 자연스러운 노화라고 여기기 쉽지만 실제로는 단백질 부족이 만든 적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 몸에서 단백질은 근육을 만들고 유지하는 가장 기본적인 재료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이 부족해도 배고픔이나 갈증처럼 즉각적으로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몸은 이미 조용히 변화를 시작하고 있는데 말이죠. 근육량이 서서히 줄어들고 면역 세포를 만드는 원료가 부족해져 감기나 작은 질병에도 쉽게 넘어가게 됩니다. 이런 변화가 일어나는 이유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젊었을 때와 달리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식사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입맛도 예전 같지 않아서 담백한 음식보다는 자극적이거나 단순한 음식을 찾게 되죠. 특히 고기나 생선 같은 단백질 음식은 소화가 부담스러워서 점점 멀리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가 늘어나고 정작 몸이 필요로 하는 단백질은 부족해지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실제로 지난해 제가 만난 박영호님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72세인 그분은 37년간 중학교에서 국어를 가르치셨던 은퇴 교사입니다. 은퇴 후 처음 몇 년은 그동안 미뤄왔던 여행도 다니고 독서 모임도 열심히 참석하셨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유 없는 피로감에 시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셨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상황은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들어지고 오후만 되면 극심한 피로감 때문에 누워 있어야 했습니다. 평소 건강하다고 자부하셨던 그분이 병원을 자주 찾게 되었고 작은 감기 한 번에도 2주 이상 고생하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걱정된 가족들의 권유로 종합검진을 받아보니 특별한 질병은 없었습니다. 다만 혈액검사에서 알부민 수치가 정상보다 낮게 나왔고 의사 선생님은 단백질 부족을 의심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때 그분의 식단을 자세히 살펴보니 문제가 보였습니다. 아침은 주로 빵과 커피, 점심은 국수나 죽, 저녁도 밥과 김치 정도로 간단히 때우고 계셨던 거예요. 의사 선생님의 조언에 따라 식단을 바꿔보기로 했습니다. 매 끼니마다 손바닥 크기 정도의 단백질 음식을 꼭 포함시켰어요. 아침에는 달걀 2개나 두부 한 모, 점심에는 생선이나 닭고기, 저녁에는 콩이나 두부를 활용한 요리를 챙겼습니다. 놀라운 변화는 2주 만에 시작됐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한결 수월해졌고 오후 피로감도 많이 줄어들었어요. 한 달 후에는 다시 독서 모임에 참석할 수 있을 만큼 체력이 회복됐고 3개월 뒤 재검사에서는 알부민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지금은 주변 분들에게 단백질의 중요성을 직접 전하는 건강 전도사가 되셨답니다. 전문가들은 60세 이상 어르신들의 경우 체중 1kg당 단백질 1g 정도를 매일 섭취할 것을 권장합니다. 체중이 60kg이라면 하루에 60g의 단백질이 필요한 거죠. 이를 음식으로 환산하면 달걀 8개 정도 또는 닭가슴살 300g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매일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매 끼니마다 식탁에 앉으실 때 단백질 음식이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작은 메모지에 오늘 먹은 단백질 음식을 적어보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처음에는 번거로울 수 있지만 건강한 내일을 위한 작은 투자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 하나가 더 있습니다. 단백질을 많이 먹기만 하면 될까요? 안타깝게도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단백질 음식을 드셔도 우리 몸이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면 소용이 없거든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소화 시스템도 함께 변화합니다. 위에서 분비되는 위산의 양이 줄어들고 소장에서 영양소를 흡수하는 능력도 떨어져요. 특히 단백질을 분해하는 소화 효소들이 예전만큼 활발하게 작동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젊었을 때와 같은 양의 단백질을 먹어도 실제로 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양은 훨씬 적어지는 거죠. 여기서 많은 분들이 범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다고 해서 한 번에 많은 양을 몰아서 드시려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이것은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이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단백질의 양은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김정수님의 경우가 바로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68세인 그분은 평생 가정을 돌보며 살아오신 주부분이에요. 자녀들이 모두 독립한 후 남편분과 단둘이 살고 계시는데 몇 년 전부터 계속되는 피로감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습니다. 그분도 단백질의 중요성에 대해 어디선가 들으셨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저녁 식사 때마다 고기를 많이 드시려고 노력하셨습니다. 돼지고기나 소고기를 200g 이상씩, 그것도 거의 매일 드셨다고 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몸의 피로감은 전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소화가 잘 안 되고 속이 더부룩한 느낌이 자주 들었어요. 걱정이 된 그분은 동네 보건소에서 하는 건강 상담을 받아보셨습니다. 상담을 해주신 영양사님이 그분의 식단 일기를 자세히 살펴보더니 문제점을 지적해 주셨어요. 단백질의 총량은 충분하지만 한 번에 너무 많이 드시고 있다는 거였습니다. 우리 몸은 한 번에 20-30g 정도의 단백질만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어요. 그 이상을 드셔도 남는 부분은 그냥 배출되거나 오히려 소화 부담만 늘리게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드신 분들은 소화 능력이 떨어져 있어서 더욱 그렇죠. 영양사님의 조언에 따라 그분은 식단을 완전히 바꿔보셨습니다. 저녁에 몰아서 드시던 고기를 하루 3끼로 나누어 드시기 시작했어요. 아침에는 달걀 1개와 두유 1잔, 점심에는 생선 한 토막, 저녁에는 두부나 콩을 활용한 요리로 바꾸셨습니다. 또한 단백질 흡수를 돕는 영양소들도 함께 챙기셨어요. 비타민 B6가 풍부한 바나나나 현미, 아연이 들어있는 견과류도 간식으로 드셨습니다. 소화 효소를 돕기 위해 파인애플이나 키위 같은 과일도 식사 후에 조금씩 드셨고요. 변화는 생각보다 빨리 나타났습니다. 2주 정도 지나니까 속이 더부룩한 느낌이 사라졌고 한 달 후에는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훨씬 수월해졌어요. 가장 놀라운 변화는 체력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집안일을 조금만 해도 쉬어야 했는데 이제는 하루 종일 활동해도 피로감이 훨씬 덜하다고 하세요. 6개월 후 건강검진을 받아보니 근육량도 늘어나고 면역력 지표들도 개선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분은 하루 3번 나누어 드시는 단백질 식사를 꾸준히 실천하고 계십니다. 이 사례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단백질은 몰아서 드시지 마세요. 대신 하루 3번, 매 끼니마다 골고루 나누어 드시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소화가 잘 되는 단백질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해요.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 3끼 식사 때마다 달걀, 두부, 생선같이 소화가 잘 되는 단백질을 한 가지씩 포함시켜 보세요. 고기를 드실 때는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마시고 손바닥 절반 크기 정도로 적당히 조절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단백질을 나누어 먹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또 있습니다. 바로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는 거예요. 혹시 단백질만 충분히 드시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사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복잡한 시스템이에요. 단백질 하나만으로는 제 기능을 다하기 어렵습니다. 다른 영양소들과 조화롭게 어우러져야 비로소 흡수율도 높아지고 몸에서 제대로 활용될 수 있거든요. 특히 단백질을 많이 드시면서 다른 영양소는 소홀히 하시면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도 있어요. 단백질을 분해하고 흡수하는 과정에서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필요합니다. 또한 단백질 대사 과정에서 생기는 노폐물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수분과 식이섬유도 있어야 해요. 만약 이런 것들이 부족하면 단백질이 오히려 신장에 부담을 주거나 변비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최문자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74세인 그분은 작은 동네 카페를 운영하고 계세요. 은퇴 후 새로운 도전으로 시작하신 카페가 꽤 성공해서 매일 바쁘게 지내고 계십니다. 그런데 몇 년 전부터 체중이 늘어나고 소화가 잘 안 되는 문제로 고민이 많으셨어요. 그분도 건강에 관심이 많아서 단백질의 중요성에 대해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매 끼니마다 고기를 꼭 드시려고 노력하셨어요. 아침에는 베이컨이나 소시지, 점심에는 돈가스나 불고기, 저녁에는 삼겹살이나 갈비찜 같은 음식을 즐겨 드셨습니다. 단백질은 충분히 드시고 계셨지만 문제는 다른 곳에 있었어요. 고기 위주의 식사를 하시다 보니 채소나 과일 섭취량이 현저히 적었던 거예요. 카페 일이 바쁘다 보니 간편하게 고기만 구워서 드시는 경우가 많았고 반찬으로는 주로 김치나 단무지 정도만 드셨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우선 체중이 계속 늘어났습니다. 고기를 많이 드시니까 칼로리도 높아지고 운동량은 부족해서 살이 찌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소화가 점점 더뎌졌어요. 특히 저녁 식사 후에는 속이 더부룩하고 잠들기가 어려웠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변비였어요. 고기 위주 식사를 하다 보니 식이섬유 섭취량이 부족해져서 변비가 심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몸이 무거워지고 컨디션이 전반적으로 나빠졌어요. 카페 운영에도 지장을 줄 정도였습니다. 걱정된 그분은 지역 보건센터에서 하는 영양 상담을 받아보셨어요. 상담해 주신 영양사님이 그분의 식단을 분석해 보더니 단백질 섭취량 자체는 문제없지만 영양 균형이 많이 깨져 있다고 지적해 주셨습니다. 영양사님의 조언은 명확했어요. 단백질과 함께 채소를 반드시 함께 드시라는 것이었습니다. 고기를 드실 때는 그 2배 분량의 채소를 함께 드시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콩이나 현미도 식단에 포함시키라고 하셨어요. 처음에는 변화가 쉽지 않았습니다. 바쁜 카페 일 중간에 채소를 준비하는 것이 번거로웠거든요. 하지만 건강을 위해 조금씩 실천해 보기로 했어요. 아침에는 달걀과 함께 샐러드를 준비하고 점심에는 고기와 함께 나물 반찬을 여러 가지 준비했습니다. 저녁에는 콩밥을 짓고 두부와 각종 채소를 넣은 찌개를 끓여 드셨어요. 변화는 놀라울 정도로 빨랐습니다. 우선 소화가 훨씬 편해졌어요. 채소의 식이섬유가 소화를 돕고 각종 비타민이 단백질 흡수를 향상시켜 준 거였습니다. 2주 만에 변비도 해결됐고 한 달 후에는 몸이 한결 가벼워진 느낌을 받으셨어요. 더 놀라운 변화는 체중이었습니다. 단백질 섭취량은 그대로인데도 체중이 서서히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채소의 식이섬유가 포만감을 높여주고 전체적인 칼로리는 낮춰준 덕분이었습니다. 6개월 후에는 5kg이나 체중이 줄어들었고 카페 일을 하는 체력도 훨씬 좋아졌습니다. 지금도 그분은 매 끼니마다 단백질과 채소를 함께 드시는 식단을 유지하고 계세요. 카페 메뉴에도 건강한 조합의 음식들을 추가해서 손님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이 사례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원칙은 명확해요. 단백질과 채소는 최고의 조합입니다. 고기나 생선을 드실 때는 반드시 채소 반찬을 함께 곁들이세요. 또한 단백질과 콩, 현미 같은 복합 탄수화물을 함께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매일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고기를 드실 때는 꼭 채소 반찬을 2가지 이상 준비하세요. 콩밥도 훌륭한 단백질과 탄수화물 조합입니다. 그리고 식사 후에는 소화를 돕는 과일을 한 조각 정도 드시는 것도 좋은 습관이에요. 이제 또 다른 중요한 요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언제 단백질을 드시느냐 하는 시간의 문제예요. 같은 단백질이라도 언제 드시느냐에 따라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보면 시간대별로 필요한 영양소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특히 아침 시간에 단백질은 하루 종일 우리 몸과 뇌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반대로 저녁 시간에 단백질은 잠자는 동안 손상된 근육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줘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아침에는 간단히 때우고 저녁에만 든든하게 드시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식사 패턴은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리듬과 맞지 않아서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아침 단백질이 더욱 중요한데 이를 놓치면 하루 종일 피로감에 시달리게 될 수 있어요. 정해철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66세인 그분은 은퇴 후에도 택시 운전을 계속하고 계세요. 경제적인 이유도 있지만 사람들과 만나는 것을 좋아하시고 활동적인 성격이라서 계속 일을 하고 계신 거예요. 택시 운전이라는 직업 특성상 불규칙한 식사 시간을 가질 수밖에 없었어요. 보통 새벽 5시쯤 집을 나서는데 아침 식사는 편의점에서 사온 빵과 커피로 간단히 때우곤 하셨습니다. 점심도 마땅히 드실 곳이 없어서 김밥이나 라면으로 해결하는 경우가 많았고 저녁에 집에 돌아와서야 제대로 된 식사를 하셨어요. 그런데 몇 년 전부터 이상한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오전에는 그럭저럭 괜찮은데 오후만 되면 극심한 피로감에 시달리게 된 거예요. 특히 오후 2시쯤부터는 졸음이 쏟아져서 운전하기가 위험할 정도였습니다. 어쩔 수 없이 중간중간 쉬는 시간을 늘려야 했고 그러다 보니 수입도 줄어들었어요. 처음에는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셨어요. 하지만 같은 나이에 다른 택시 기사분들은 그렇지 않은 것을 보고 뭔가 다른 문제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동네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셨는데 특별한 질병은 없었어요. 그때 담당 의사 선생님이 그분의 식습관에 대해 자세히 물어보셨어요. 하루 식단을 설명드리니까 의사 선생님이 문제를 바로 짚어내셨습니다. 아침에 단백질 섭취가 거의 없다는 점이었어요. 의사 선생님 설명에 따르면 우리 뇌는 아침에 단백질에서 나오는 아미노산을 이용해서 중요한 신경전달 물질을 만든다고 해요. 이 물질들이 부족하면 집중력이 떨어지고 오후에 극심한 피로감을 느낄 수 있다는 거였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런 현상이 더욱 뚜렷해진다고 하셨어요. 의사 선생님의 조언에 따라 아침 식사를 바꿔보기로 했습니다. 편의점 빵 대신 집에서 달걀 2개를 삶아서 가져가거나 두유와 견과류를 챙겨 드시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번거로웠지만 건강을 위해 조금씩 습관을 바꿔나가셨습니다.
점심에도 가능한 한 단백질이 포함된 음식을 선택하려고 노력하셨어요. 김밥보다는 덮밥이나 국밥같이 달걀이나 고기가 들어간 음식을 드시고 간식으로는 견과류나 치즈를 챙겨 드셨습니다. 변화는 정말 놀라웠어요. 아침에 단백질을 챙겨 드시기 시작한 지 일주일 만에 오후 피로감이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이 시쯤 되면 쏟아지던 졸음도 많이 나아졌고 저녁까지 비교적 일정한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게 됐어요. 한 달 후에는 더욱 뚜렷한 변화를 느끼셨습니다. 집중력이 향상돼서 운전이 한결 수월해졌고 손님들과의 대화도 더 활발해졌어요. 무엇보다 하루 일과를 마친 후 집에 돌아와서도 피로감이 덜해서 가족들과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됐습니다. 6개월 후 건강검진을 받아보니 전반적인 체력지수가 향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지금도 그분은 매일 아침 단백질을 챙겨 드시는 습관을 유지하고 계시고 70세가 가까워진 지금까지도 건강하게 택시 운전을 계속하고 계십니다. 이 사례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이 있어요. 특히 60세 이상 어르신들에게는 아침 단백질이 정말 중요합니다. 아침에 충분한 단백질을 드시면 하루 종일 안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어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내일 아침부터 빵이나 죽 대신 달걀 2개나 두유 한 잔을 꼭 챙겨 드세요. 시간이 없으시면 삶은 달걀을 미리 준비해 두시거나 두유를 가방에 챙겨서 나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단백질의 중요성과 올바른 섭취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혹시 너무 복잡하다고 느끼시나요? 사실 건강한 변화라는 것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하지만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쌓여서 만드는 놀라운 변화의 힘을 믿어보세요. 많은 분들이 건강관리를 시작할 때 너무 거창한 계획을 세우시곤 해요. 갑자기 모든 식단을 바꾸려고 하거나 무리한 운동을 시작하려고 하시죠. 하지만 이런 방법은 대부분 오래 지속되지 못해요. 진정한 변화는 작고 지속 가능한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단백질도 마찬가지예요. 운동과 함께할 때 비로소 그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어요. 단백질만 많이 드신다고 해서 근육이 저절로 생기는 것은 아니거든요. 적절한 자극과 함께 해야 우리 몸이 그 단백질을 근육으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헬스장에 가서 무거운 기구를 들어야 한다는 말씀은 아니에요. 우리 나이에 맞는 적절한 운동이면 충분해요. 매일 30분씩 빠르게 걷거나 계단 오르기, 가벼운 스트레칭만으로도 단백질의 효과를 높일 수 있답니다.
윤말자님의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70세인 그분은 37년간 간호사로 일하셨던 분이에요. 은퇴 후에는 손자들을 돌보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계셨는데 몇 년 전부터 체력 저하를 심하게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간호사로 오랫동안 일하셨기 때문에 건강에 대한 지식은 누구보다 풍부하셨어요. 단백질의 중요성도 잘 알고 계셨고 균형 잡힌 식단을 위해 나름대로 노력도 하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막상 본인의 건강은 계속 악화되고 있었어요. 특히 손자들과 놀아주는 것이 점점 힘들어졌어요. 조금만 뛰어놀아도 숨이 차고 무릎이 아팠습니다. 계단을 오를 때도 중간에 쉬어야 할 정도였고 장보기 같은 일상적인 활동도 부담스러워졌어요. 무엇보다 외모적으로도 변화가 눈에 띄었는데 얼굴빛이 탁해지고 전체적으로 기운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분은 평소 건강 관련 방송이나 책을 즐겨 보시는 편이었어요. 그러던 중 단백질과 운동의 상관관계에 대한 프로그램을 보게 되셨습니다. 단백질만 먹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운동과 함께 해야 효과가 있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아침에 단백질 식사와 함께 가벼운 운동을 시작해 보기로 한 거예요. 처음에는 정말 소박한 계획이었어요. 매일 아침 달걀 2개와 두유 한 잔을 마신 후 동네를 20분 정도 천천히 걷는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 주는 정말 힘들었어요. 달걀을 먹은 직후에는 속이 부담스러웠고 20분 걷기도 중간에 여러 번 쉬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간호사로 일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지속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잘 알고 계셨어요. 신기한 변화는 두 번째 주부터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조금씩 수월해지더니 걷기 운동 중에 쉬는 횟수도 줄어들었어요. 무엇보다 얼굴빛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가족들도 요즘 표정이 밝아졌다고 말할 정도였어요. 한 달 후에는 더욱 뚜렷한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손자들과 놀 때도 예전만큼 쉽게 지치지 않았고 계단을 오를 때도 숨이 덜 찼어요. 장보기 같은 일상 활동도 한결 수월해졌습니다. 가장 놀라운 변화는 3개월 후에 나타났어요. 정기검진을 받아보니 근육량이 실제로 증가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한 혈압이나 혈당 같은 수치들도 개선되었고 골밀도 검사에서도 좋은 결과를 얻었어요. 지금은 아침 단백질과 걷기 운동이 완전히 생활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날씨가 나쁜 날에는 집에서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대신하기도 하지만 거의 매일 꾸준히 실천하고 계세요. 무엇보다 손자들과 함께 공원에서 뛰어놀 수 있게 된 것이 가장 큰 기쁨이라고 하십니다.
그분의 변화를 지켜본 주변 분들도 하나둘씩 따라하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동네에서 아침 운동 모임의 리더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간호사 출신답게 다른 분들의 건강관리에도 조언을 해주시며 건강한 노년의 롤모델이 되고 계세요. 이 사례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교훈은 바로 일관성입니다. 거창한 계획보다는 작지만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습관이 더 강력한 변화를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내일부터 당장 시작해 보세요. 아침에 단백질 한 가지와 20분 걷기, 이 두 가지만 일주일 동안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분명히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5분의 이야기를 통해 단백질이 우리 삶에 얼마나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았어요. 박영호님의 피로회복, 김정수님의 흡수 개선, 최문자님의 균형 잡힌 식단, 정해철님의 시간별 섭취, 윤말자님의 운동과의 조화까지 모든 분들의 공통점은 작은 변화에서 시작된 큰 변화였습니다. 단백질은 단순히 근육을 만드는 영양소가 아닙니다. 우리의 면역력, 체력, 정신적 활력, 그리고 삶의 질 전체와 직결되어 있어요. 나이가 들수록 더욱 소중해지는 이 영양소를 제대로 챙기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기억해 주세요. 복잡한 이론이나 어려운 방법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매 끼니마다 손바닥 크기만큼의 단백질 음식, 채소와의 조화로운 조합, 특히 아침 단백질의 중요성, 그리고 가벼운 운동과의 만남. 이 네 가지만 기억하시고 실천하신다면 충분합니다. 지금 당장 식탁 위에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 보세요. 내일 아침 달걀 하나, 두유 한 잔에서 시작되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기대합니다. 여러분의 내일은 오늘보다 분명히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빛날 수 있습니다. 그 첫걸음을 지금 내디뎌 보세요.